제가 신고하겠습니다. 분명히 둘러온 거 맞거든요. 제가 잔다고.
이봐요, 아주머니인지 아주머니인지 아가씨인지 내가 정확하게 설명할게요.
아저씨, 아저씨 제가 분명히 사당역이라고 했잖아요.
분명히 내 카카오
아까 탈 때. 신고.
그럼 사당 와서 내가 분명히 뭐 물어봤죠. 그러니까 쑥고개 가자 그랬죠.
그러면 제가 정신없이 자고, 자고 있었는데
쑥고개 가자 그래서 내가 쑥고개는 내가 모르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쑥고개 찍어야지. 그럼 내비를 찍어야지. 구로?
내가 쑥고개 여기 찍었어요, 여기.
구, 근데 그럼 내비가 잘못된 거지.
에? 찍었는데 쑥고개라고.
근데 구로역까지 둘러가는 게 어딨어요? 진짜 씨발 진짜. 구로역까지 둘러가는 게 어딨어. 쑥고개라면 쑥, 쑥고개 찍어야지.
그거 왜 욕을 하십니까? 욕을 하면 안 되지.
미안해요.
에? 아니, 지금 안 가요. 왜 욕을 하고 그래? 내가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어려 보여, 아가씨?
아니 사람 사 어려 보이지 않아.
에?
얼굴 똑바로 안 봤어. 근데 진짜 쑥고개라면 쑥고개를 찍어야지. 어디 구로역까지 둘러가요?
쑥고개라고 찍었는데 내가 안 나왔다 그랬죠?
그럼 내비를 업그레이드 하세요. 쑥고개가 안 나와요.
아, 이 양반.
지금 찍어봐요. 내가 볼게. 찍어봐요. 쑥고개라고 나오는지.
아, 조용하고요. 내가 경찰 불렀습니다.
아, 조용하고가 아니고.
네, 여기 저, 그, 저 신림 현대 아파트요.